벨트 형식으로도 찰 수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요, 로트에서 나온 제품을 제가 한 번 더 가져오게 되었어요. 저번에 이 로트에서 나온 투포켓 블라우스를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 블라우스와 정말 찰떡으로 여러 옷들과 코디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한번 가져왔습니다. 짜란! 여러분, 여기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요거는 컴팩트 레더백인데요. 짠! 정말 너무 깔끔한 디자인의 레더백 아닌가요? 보통 카드 같은 거는 꼭 들고 다니셔야 되잖아요. 전 무엇보다 아이폰이어서 꼭 카드를 들고 다녀야 하는데 정말 지갑만 들고 다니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깔끔한 느낌의 들고 다닐 수 있는 백을 한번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백은 정말 클래식한 디자인의 그런 레더백인데요. 무엇보다 정말 컴팩트한 사이즈와 색상이 정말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잘 들고 멜 수 있는 그런 색상이라서 너무 추천드릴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냥 무심한 듯 툭 들어주면 되고, 요건 사실 가방의 느낌보다는 그냥 액세서리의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열었을 때 예쁘게 로트라고 적혀져 있고 안에 박음질이 정말 너무너무 섬세하고 무엇보다 싼티가 나지 않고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의 그런 레더백이라서 여러분 너무 추천드릴게요. 요즘 미니미니한 디자인들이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 정말 너무 깔끔하고 컴팩트하고 예쁜 느낌의 레더백을 찾고 계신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크로스로 매도 너무 예쁘고요. 여러분, 이 디자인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블라우스랑도 잘 어울리고 여러 가방이랑 레이어드를 해서 코디를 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색상 자체도 깔끔하고 기장도 정말 딱 짧지도 길지도 않은 느낌의 디자인의 컬러입니다. 무심한 듯 이렇게 탁 그냥 탁 이렇게 들어줘도 너무 예쁘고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냥 딱 들어주셔도 되고 너무 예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요거는 벨트 형식으로도 찰 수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건 이렇게 빼서, 자, 여러분, 이렇게 벨트 형식으로도 멜 수 있는 그런 레더백이에요. 그래서 정말 가방 느낌으로도 멜 수 있고 이렇게 레더백처럼 벨트백 느낌 요새 너무 유행이잖아요. 벨트백 느낌으로 이렇게 컴팩트하게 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그냥 기본 메인백 하나 매주시고 앞에다가 레이어드 해서 그냥 이렇게 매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깔끔한 느낌의 그런 레더백인데요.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 너무 좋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